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3시가 토스인가? 3시 같은데? 일단 3시 토스 하나 있고요. 자, 메파 한번 도전, 메파? 도전? 성공. 하나 더? 또 성공. 자, zealot 하나 찍어주고 이러면서. 자, 3시가 자원 트러블이 많이 생깁니다. zealot probe 계속 찍어주고. 가서 하나 더 합시다. 자, nexus 때리는 척 하다가 틈이 보이면은 하나 더. 돈을 많이 못 캐요, 3시 지금. 돈을 좀 캘 수가 없는 사이즈죠, 이러면은. 자, zealot은 안전하게 일단 모아줘. one gate라 가는 것 좀 오바고. 자, 뒤에서 뒤치기 해주고 살짝. Run, run, run. 아, run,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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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자, 이러면서 하나 더 게이트웨이. 아이고야. 자, 자원이 지금 많이 못 캐죠, 셋이? 돈을 많이 못 캤는 거야, 지금. 못 캘 수밖에 없을 거야. 어? 많이 끼었거든. 자, 이러면서 two gate. 자, 멘탈적으로 지금 타격을 많이 줬습니다. 실질적인 타격은 많이 안 들어갔어. 근데 멘탈적인 타격이 있을 거거든? 많이 못해. 잡아주고. 자, pylon. 자, zealot 찍어주고요. 게이트웨이 하나는 취소할까? 이거는? 이건 좀 아까운데? 150원짜리라서 이거는 취소 해주고. 자, 아이고야. 자, pylon forge. 다시 가스. 자, 3시가 zealot이 일단은 two gate인데 한번 내려가 보실까? 살짝.
Zealot 떠났나? 자, 바로 빈집. 센터로 갔나 본데. 저거 help 간 거 같아. 저는 이때 들어가서 알파 안 갔네. 집에 있네 그냥. 자, 맞짱까 맞짱까. Zealot 컨트롤 대 컨트롤. 자, zealot 대 zealot. 서로 치열합니다. 굉장히 치열한데. 자, 잡아주고. Vulture 대비하자. Vulture 대비. Vulture 대비. 하나 더. 가스 먹고요 이제. 세시가 자원이 지금 없죠? 가스가 없어. 나는 tech가 타지는데. 야, vulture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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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probe 빼주고 뒤로. Probe 못 잡게 해주고. 미네랄 오면은 비벼서. 자, 또 빼면서 다시. 자, vulture 잘 막았죠, 일단은. 하나 잡았고. 자, vulture 대비 해놨기 때문에 vulture에 안 털렸어요, 제가 일단은. 다시 tech tree 타보자고, tech tree. <clears throat> Tech 타면서 이제 <clears throat> photo를 좀 늘려야겠다, 야. Photo를 좀 늘려주자고, 소수만. 자꾸 테란이 나를 노리려고 하는데, 어? 왜 날 노리려고 그러지? 자, 다시 빈집. 세시도 또 빈집. 자, 다크 한번 해볼까, 다크? 약간 회심의 다크. 자, 아둔. 자, 셋이 한번 더 찌르러 갑시다. 반응 빠른데, 셋이. 반응이 꽤 빨라야. 자, cannon 추가해주면서. 아, 3게이트 zealot이구나. 올인인데, 이러면은. 자, 많이 한 마리 지워놨어? 파견놨구만. Probe 또 잡아주고. Probe 얼마 없구나, 생각보다. 자, cannon 좀 방어하면서 이제, 한번 다크까지 해보자고, 다크. 자, 오른쪽은 이제 Templar Archive. 자, 왼쪽은 Robotics. 자, 지어줘.
자, 우리 dragoon 잘 싸우고 있나, 지금? 오버가 나한테 올라 그러네? <clears throat> 다시 dragoon 꼈다, 야. 괜찮아, 다시요? 하치 형님 같은데? 자, 다시 조심해야 돼. 이거 zealot이 꽤 있어가지고, dragoon 두 마리면 좀 위험하겠는데? 추가 딱 나왔네. 오케이. 찍어주고요. 자, 셔틀도 바로 찍어줄게요. 완성되면은. 자, 이거는 내가 9시 한번 눌러볼까? 9시? 원래 reaver를 많이 하는데 왠지 dark가 먹힐 것 같아, 이번 판은. 느낌이 좀 왔어. 느낌적인 느낌? 자, 대기. 위로 올라가 볼까, 살짝? 위에서 대기. 다시 가거든데? 자, 5시 혼자 노포토로 열심히 하고 있죠? 패기가 아주 좋아요. 뒤지기 딱 좋은 사이즈인데? 아주 상남자야. 좋습니다. 자, 다시 dark 찍어주고, probe 한 마리 태워서. 아, 멀티 이미 먹었구나, 12시. 나 필요 없겠다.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가자. 다시는 일단 probe가 많이 잡히긴 했는데, 그래도 어쨌건 살아있네, 그래도. 숨통은 붙어있네요. 자, 내가 한 방에 조져볼게. 좆됐네. 괜찮아? 안 괜찮아 보이는데? 자, 한 방을 노려보자고. Overlord 없어라! 아유, over 없구만, 딱 보니까 그냥. 싹둑, 싹둑, 싹둑 그냥 다 잘라버려. 싹둑이로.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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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썰어, 오지게 썰어. 오지게 썰어줘. 자, 마인 역대박? 개꿀. Turret 찍는구나. Turret 깨주고, turret. 못 찍게. 뭐야. 스캔 있어? 아, over 있어? Over 없지 않나? 아, turret 때문에 잠깐 보였구나. 자, 마인 역대박. 오케이, 역대박. 많이 썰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자, 탱크 썰어주고. 피해가 꽤 큽니다. 그래도 지금 테란. 자, 마당 포위해주면서 이러면서. 자, 더 썰어주고 계속. 자, 이러면서 후속도 필요해. 후속도. 일단 대기. 들어와. 6으로 가자, 6으로. 자, 상대 공격 올 때 회심의 빈집, dark drop, dark drop, 6 dark drop. 아이고, 좋아요, dragoon 형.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동시에 두 명을 털어보자고. 다크로 대박을 내봐. 마인 역대박 나나? 여기? 마인 없나? 아, 까비. 마인 위치를 봐버렸다, 내가 근데. 자, 6 dark drop. 토스 끝났죠, 이러면 일단은. 자, 와봐, 너. 마인 위치 봤어, 나. 이러면 corsair 가자.
Have engaged the enemy.
탈뜰 것 같아, 느낌이. 자, 로봇 깨줄게. 다카, 아니, 옥저 못 나오게. 자, 로봇 깨주고. 마인 위치를 봐버렸죠, 제가. 어제 공업도 해주고요. 이러면서. 터렛 안 돼, 안 돼. 나는 보고야 말았어, 마인 위치를. 여기 있잖아. 일꾼 대박! 아, 한 번 더! 아, 까비. 생각보다 많이 못 털었네. 난 좀 더 많은 걸 원했는데, 생각보다 더, 내 예상, 원하는 만큼 못 털었어. 뭐야. corsair가 필요 없구나, 지금. corsair 취소. Arbiter. 탈인 줄 알았는데, 히드라예요. 그러면은 corsair가 필요가 없다는 얘긴데. corsair 그만하고. 일단 발질. 지상을 같이 해줄게요, 제가. 토스 형님이랑. 토스는 엘레 시키고, 셋이 몰말 준비하고.
자, 한 번 더 몰래 다크. 다크드라 준비. 자, zealot 쭉쭉 찍어주고 드라 위주로 모으세요. 근데 이거 꼬라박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 말고. 계속 모아봐. Dragoon 위주로 모으시면 됩니다. 제가 어차피 씨발. 아, 왜 이렇게 많아? 대비가 다 돼 있었구나. 살려보자, 이거. 하나라도 살리자. 씨. 대비 존나 잘해놨네? 아부터 찍어. 괜찮아. 왜 이렇게 잘해놓은 거야? 씨. 상상도 못했다, 야. 이렇게 다 대비가 돼 있을 줄은 몰랐네. 대비가 잘 돼 있네요, 상대 일단은. 자, 일단은 다크 드랍이 할 게 없거든? 마일. 혹시 모르니까 마일 업글 해주고, 셔틀 zealot으로 바꿔보자. 상대가 멀티가 있는 저그라 좀 빡세거든? 지금 보니까. 게이트에 추가해주고, zealot, 아카, 아니, Arbiter. 자, 다시 몰래 멀티는 슬 돌릴 준비합시다. 안 돼! 다크 한 마리 썰어줘. 탁탁, 아, 탁탁. 다크 한 마리 까다롭죠? 별거 아니지만. 9시 나올라 그런다. 일로와. 응, 탱크만 썰어줘, 탱크만. 깔끔한 싹두기로 썰어주고. 도망가는 탱크 마인 역대박으로 한번 노려봐. 여기. 자, 이것도 한번 마인 역대박으로 또 썰어주고요. 자, 다시 또 이제 아칸, 아니, High Templar 찍고, 다시 질템으로 찍어주고. 셔틀이 소수지만 꽤 까다롭거든, 지금. 일단 쭉 모아봐. 모으면 돼. 자, 게이트웨이는 좀 추가할게요, 살짝. 3시로 찍어야겠다, 3시로. 자, 3시로 모아주고, dragoon도 찍어주고. 가스가 좀 없네.
자, 혹시 mine 역대박 들어올까? Mine 역대박? Mine 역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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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잘 살았죠, 이러면은. 자, 이러면서 이제 히드라가 나올 거야. 히드라가 나오면은, mine 뭐야. 히드라는 zealot으로 뒤에 싸워주고, zealot. 같이 싸워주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Zealot이 꽤 많죠, 지금 저희가? Mine 있었네, 여기. 뭐야. 탱커 왜 여기 있는 거야? Lurker 있다, lurker. Lurker 조심하고. 히러를 갔네? 언제 히러까지 간 거야? 자, 하지만 제가 또 회심의 한 방을 준비해놨죠? 아, mine 좀 그만 깔아, 이씨. 몇 개 깔아놓은 거야, 대체, 이씨. 자, 본진 자원 이제 말라. 그래서 멀티 하나가 필요할 거예요, 저도 이제.
Not enough minerals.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이거 토스, 아니, 이건 테란보다 저그 멀티를 하나 까야겠는데? 저그 멀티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닌가? 왠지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자, 이제 리콜을 가보자, 리콜. 저그 멀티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 추가 멀티가? 뭐 없으면 말고. 있으면 좋고. 한 다리. 아, 안 돼. 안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멀티 있지? 너 분명히 멀티 했을 거야. 그렇죠. 하고 있죠? 가서 깨줍시다. 앞에 정이 살려놓고. 근데 생각보다 좀 느렸네, 멀티가. 아, 여기 또 할라 그러네. 오케이, 일로와. 아, dragoon도 좀 찍어줄까, Dragoon? Zealot Templar Dragoon.
Construct additional pylons.
Zealot이 꼈네, 여기. Zealot이 껴불었어, 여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영혼의 다이다이. 자, 후퇴. 자, 토스 형도 물량 많아요, 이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갈까, 이제? Dragoon 태워서 같이 가자. 자, 꽤 있거든, 이제 나도. 어디니? 아비터 어디 갔냐? 일로 와봐.
자, 저그가 지금 9시 help 갔을 거야. help 갈 거야, 아마도. 아닌가? 빵러시 올려나? Help 갈 것 같은데, 느낌이? Help 가겠죠? Help 가면은, hydra리 굉장히 많아. 그래서 help를 갈 텐데, 이때 내가 가자고. 이때 가는 거야, 빈집을. 자, zealot 4마리 먼저 내리고, 똥꼬이니까. 챔버 깨면서 이제, 리콜. 그래서 리콜. 스톰. 자, 빠르게 챔버 깨고 hatchery만 깨, hatchery만, 대가리만. 아, 그리고 셔틀은 살려오자, 이거. 다카카 좀 아깝다. 대가리만 깨주고 바로 가서. 이거 마엘을 스톰은 좀 아낄게요. 좀 아까워, 얘네는. 아끼고, zealot dragoon만 버려. 버려주고. 자, 앞마당에 드론이 많이 붙지 않았을까, 지금? 아, 탱크가 있네, 씨발. 아, 깨고 꼬셔볼까, 좀 뒤로? 꼬셔봐. 꼬셔서 오면은, 마엘, 스톰, 마엘 한 번 더 걸어놓고, 튀어. 비싼 애만 태워서 튀어. Dragoon은 싸구려라 버려도 돼. 자, 이제 한 방 더 가볼까? 자, 히드라 게이지 좀만 늘려주고, 살짝. 자, 이제 끝내기 갑시다. 끝내기 리콜이야, 사실상. 왜 pylon이 계속 막혀있냐, 씨, 짱나게. 자, 끝내기. 이거 진짜 못 막을 거야, 상대는 이제. 간다. 끝내기 리콜. 리콜. 아, 쉽지 않겠죠? Command만 점사. 좀 싸주고. 좀 싸주고. 자, command만 점사. 이러면서 7시도 아비타 하나 있죠? 원래 멀티 깨줘, 멀티. 상대 정신 없을걸, 이제? 어? 좆됐다! 온다! 폭풍 드랍이다, 폭풍 드랍! 안 돼, 폭풍 드랍! 자, 마일 써주면서, 마일이 없네, 톰. 야, 얼려봐! 아, 안 올려준다, 야. 나 observer가 없는데, observer가, 이거? Observer? Observer 있냐, 혹시? 아, 저건 아프다, 그래. 옵저버 올라와봐. 자, 와, 폭풍 드랍인데, 이거?
자, 더 얼리기. 반대로 얼려봐. 뭐야, 럴커밖에 없네? 좋아. 이거 막을만한데? 자, 막아봐. 이거 막을 수 있죠? 럴커밖에 없어가지고 조합이 그리 세지가 않아, 상대가. 자, 드라랑 zealot이랑 같이 막아줘. 자, 넥서스가 깨지려나? 넥만 안 깨지면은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Have engaged the enemy.
좋아. 넥서스 살았고요. 안 돼! 아! 아, 넥서스, 씨, 땡. 이걸 깨? 까비. 대사에 치든 지장이 없습니다. 이래도. 대세에는 큰 지장이 없죠? 갈까, 이제 9시? 아니, 6시? 가보자, 마무리하러. 고! 자, 그대로 들어갑시다. 라박이, 꼬라박. 오지게 꼬라박. 럴커 얼려지냐? 럴커 얼려봐. 아, 럴커 안 올려지네. 럴커 개사기네. 왜 안 올려짐, 럴커는? 럴커 개씹사기구나.